지금 1,000원이죠? 처음에는 1,000원 아니었다며.
처음에는 무료로.
무료로 했다면서요.
네, 돈을 1,000원이라도 받아야 우리가 떳떳하다고 그러셔가지고, 그래서 그냥 옛날에 그 노란 바구니 지금까지 써요. 그러면 돈을 그냥 가시 되고 하니까 자유로.
우리도 갈 때 내고 갈게요.
예, 내고 가셔요.
사실 우리도 우리 저 당에 있을 때 우리가 학생들 1,000원에 아침밥도 하고 그런 걸 했어요.
아유, 네.
그런 걸 했는데 여기가 원조네.
원조예요, 원조.
원조예요, 원조. 그래서 사실은 와보고 싶었어요.
아, 그래서 감사합니다.
여기 청주 오면 꼭 와봐야지 했어요. 제가 꼭 한번 여기 오면 와봐야지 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아유,
요새같이 막 3만 불이 넘는 시대지만은 맘 편하게 아침 먹기가 꼭 다 모두가 편한 건 아닌데 이렇게 해주시니까 얼마나 좋아요. 너무 감사해요.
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, 너무 감사하죠.
좋은 아이디어 주셔가지고 우리가 이제 저희도 1,000원의 아침밥 이렇게 해서 뭐 학생들한테도 하고 산단 근로자한테도 하고 저희들이 잘 또 아이디어를 이어받아가지고 우리가 할게요.
제가, 아유, 감사합니다.